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LG이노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LG이노텍 이제 바닥을 다지고 난 다음에 현재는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6월 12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오늘 나왔던 이슈죠. 애플 자체 AI 기능 애플 인텔리전스 재평가의 관련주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AI 기능인 애플 인텔리전스 실망감 속에 하락했던 애플이 지난밤 뉴욕 증시 하루 만에 급반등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애플이 연례 세계 개발자 회의 즉 WWDC 2024에서 애플 인텔리전스를 발표한 가운데 애플의 발표 직후에는 특별히 새로운 내용이 없고 기대에 못 미치는 평가가 나오면서 하락세를 보인 바 있다. 증권가에서는 애플의 AI 기능 탑재가 아이폰 등 기계 판매를 촉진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이 제기되었다. BOA 즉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보고서를 통해 애플의 미래를 낙관적으로 전망하면서 새로운 기능의 AI를 이용할 수 있는 인텔리폰 즉 인텔리전스하고 더불어서 이제 아이폰이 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주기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모건스탠리도 애플의 AI 기능이 가장 차별화된 소비자 디지털 에이전트로서 애플을 강력하게 자리매김하게 한다면서 소비자들이 아이폰을 새로 구매하게 만들어 기기 교체 주기를 가속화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애플의 인텔리전스 탑재 영향으로서 아이폰 16 시리즈 판매량이 전작 대비 약 20.7% 증가한 7,890만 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관련 업체인 동사와 BH 자화전자, 덕우전자 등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ITM 반도체, 덕산네오룩스, 하이비전 시스템, EM텍 등 아이폰, 휴대폰 부품, 스마트폰 관련된 주가 상승했고요. 또 더불어서 폴라리스 AI와 폴라리스 오피스, 플라토, 태성, 리노공업, 제주반도체 등 AI 챗봇과 챗GPT 그리고 on-device AI 관련된 테마주들이 동반 상승했다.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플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게 요즘 이제 개발자 회의 관련돼서 어떠냐, 그러니까 이걸 좀 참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이게 좀 재밌게 봅니다. 어떻게 보냐면은, 자, 어쩔 때 똑같은 내용입니다. 관련돼 가지고 애플의 인텔리전스 관련된 내용을 발표했는데, 첫 번째로는 야, 이거 뭐 별게 없네 라고 주가 떨어뜨렸다가 그 다음날 되니까 아니야, 이거 좋은 거야 똑같은 거를 보는데 보는 시각에 따라 어쩔 때는 좋다가 어쩔 때는 나빴다가, 이제 쉽게 말하면은 엿장수 맘이라 보통 그런 거죠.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주가가 떨어지면 이게 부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외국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잘 돼 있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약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재료 노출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런 증권에서 다시 받쳐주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조금 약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번 예를 들자면 이렇게 어떤 재료가 있었다. 재료 딱 노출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증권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별로 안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주가 줄줄줄줄줄 흘러내린다는 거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좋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은 증권가에서 다시 호재로 그걸 둔갑합니다. 예, 호재로 똑같은 내용인데 재료 노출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것을 그대로 다시 받아들이면서 아, 이거는 호재다 라고 받아들이면서 다시 재반등한다는 거죠. 이게 상당히 미국 주식의 강한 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증권사들이 이런 점을 조금 좀 이제 각성을 했으면 좋겠어요. 미국처럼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싶으면은 호재면은 호재라고 다시 어찌 포장을 해가지고 다시 올려야겠죠. 우리나라는 이렇게 좀 약하다는 거예요. 좀 다소 아쉽지만은 현재 애플 관련된 종목들은 그의 호재로 작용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G이노텍 오늘 종가 9.37% 상승하면서 25만 1,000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앞에 제가 분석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이 앞에 분석했던 내용 그대로 놔뒀는데, 보시면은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반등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 농부님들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추세적으로 상승을 노리실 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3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을 확인한 시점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기술적 반등과 노리는 거는 역헤드앤숄더로 확인하고요. 추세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반등을 하는 걸 계산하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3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을 확인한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은 상승하고 눌림목, 상승하고 눌림목, 다시 상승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한 상승한 상태이고, 현재 같은 경우는 갭상승했죠. 동사 같은 경우는 자, 25만원부터 23만 5천원 구간까지 현재 매물대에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오늘 갭상승했습니다. 이 매물대를 갭상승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 동사 같은 경우는 25만원을 지지를 종가상 지지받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여기서 지지받는다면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이 지지대, 매물대 지지를 못 받는다. 종가상 지지를 못 받는다. 그러면 다시 또 재발락할 수 있기 때문에 꼭 25만원에서 23만 5천원 구간의 매물대 지지를 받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동사 25만 1,000원을 마감했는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7만원입니다. 2차 저항대 29만원이고요. 29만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2만원, 2차 지지대 21만 5천원, 3차 지지대 20만원, 그 다음에 18만 5천원 구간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5,000 단위로 이렇게 지지대는 확인이 되고 있네요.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9,000주를 전반적으로 샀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최근에 매도를 하다가, 자, 바닥권에서 올라오면서 외국인이 매도를 하다가 다시 사면서 현재 구간에서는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1만 9천 주를 샀는데 전반적으로 최근 같은 경우는 순매수했다가 현재 최근에 순매도를 하면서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외국인과 기관은 정반대 위치죠. 외국인은 팔다가 트레이딩 전환됐고요. 기관은 사다가 트레이딩 전환됐다. 똑같은 트레이딩이긴 하지만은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전환되는 외국인, 기관은 순매수에서 트레이딩 전환됐다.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트레이딩 구간을 보시면 되겠고, 보험도 최근에 트레이딩, 투신도 최근에 트레이딩, 연기금 최근에 순매수, 사모펀드 최근에 트레이딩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전반적으로 최근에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전환했다. 전반적으로 매수 관점에서 보면은 마이너스에서 거의 중립으로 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좋은 수급 동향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외국인이 동사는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를 보시겠습니다. 1.04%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시가총액은 5조 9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코스피 100위가 대략적으로 3조 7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코스피 100위 안에 들어가는 대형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최대주 지분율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경영 확인 차원이 되는데, 동사는 최대주 LG전자가 40.79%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는 대형주, 코스피 100위 안에 들어가는 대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 지분율이 20% 이상이면 책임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40.79% LG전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국민연금이 10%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20조 6천억 원대에서 올해 21조 7천억, 내년도 22조 8천억 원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8,300억 원대에서 올해 1조 원, 내년도 1조 1,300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계속 키워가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고 당기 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려 할게요. 작년 1분기 때 영업이익 1,400억 원대, 2분기 때 100억 원대까지 많이 떨어졌죠. 3분기 때 다시 1,800억 원대, 4분기 때 4,800억 원대가 나왔고요. 작년 1분기 때 1,453억 원 영업이익에서 올해 1,760억 원 실적 잘 나왔습니다. 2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에 184억에서 올해 797억 원, 3분기 때 작년에 3분기에 1,834억 원에서 올해 2,860억 원, 4분기도 작년 4,837억에서 올해 4,816억 원까지 전반적으로 전분기 대비 계속, 전년 동기 대비 계속 매 분기별로 실적은 잘 나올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분기 때 조금 주춤하지만은 그렇게 뭐 크게 주춤한 건 아니죠. 전반적으로 매 분기별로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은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137%, 유보율은 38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4.97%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작년에 영업이익률은 4.03%, 올해 예상 영업이익률은 4.70%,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4.97% 되면서 전반적으로 OP마진, 즉 영업이익률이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내년도 예상 EPS 같은 경우는 35,378원, BPS는 259,470원 됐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하고 앞을 보고 투자를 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기준으로 PER을 책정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35,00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35,000원이면 현재 25만원이면 어떻습니까? 35,000원 두 배면 7만원, 7, 2, 14, 7, 3, 21. 그러면 대략적으로 PER 한 7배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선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PER 7배대 구간이란 거죠. 적정 valuation PER 10배에서 15배보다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자, 계산하기 쉽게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35,378원 내년도 예상 EPS입니다. 35,370원, 35,378원 곱하기 10배에서 35,378원 곱하기 15배가 적정 주가 구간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매출이 나오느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이제 광학 솔루션, 쉽게 말하면 핸드폰 관련된 쪽에서 83.9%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전장에서 7.6%, 나머지 이제 기판, PCB 기판이죠. FPCB 그런 기판 쪽에서 6.4%, 나머지 매출액이라 나머지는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자본금 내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12전 했던 게 2014년도입니다. 10년이 지나가기 때문에 매물은 다 소화됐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 10년 동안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카메라 모듈 회사, 그리고 파워 모듈, 그 다음에 차량용 모터 차량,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BMS 관련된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오늘 종가 25만 1,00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현들하고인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EPS가 29.5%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 내년도에도 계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애플의 자체 AI 기능인 애플의 인텔리전스 재평가에 따른 관련주가 동반 상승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PER 7배대 구간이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 이런 것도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1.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70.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더 남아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목표 주가 1차는 29만원이고 29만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 라인으로 했지만 재매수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차 재매수 위치는 22만원, 2차 재매수 위치는 20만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LG이노텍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